데일리 텀블러 추천. 이게 진짜야? 보냉 효과로 시원함 유지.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스탠리 퀜처 H two 점 영 플로우스테이트 텀블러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팔백팔십칠 밀리리터 대용량이라 하루 종일 시원한 음료를 즐길 수 있어 완전 만족스러워. 디자인은 정말 고급스러운데 손잡이도 튼튼해서 한 손으로 들고 다니기에 좋고 보온 보냉력은 정말 최고야. 얼음 넣고 외출해도 몇 시간 지나도 녹지 않더라고. 뚜껑은 빨대와 지급용 모두 가능해서 이동 중에도 편리했어. 이 텀블러 하나면 hydration 걱정 끝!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클리나 이지머그 스테인레스 텀블러를 가져와 봤음. 디자인이 깔끔하고 색상이 크림색이라 세련됨. 보온과 보냉 기능도 뛰어나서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음료를 즐길 수 있어 완전 장점이지. 칠백십 밀리리터 대용량이라 여러 번 물을 따르러 가지 않아도 되고 손잡이가 있어 편리함. 단, 뚜껑 세척이 좀 불편하지만 밀폐력은 good! 가방에 쏙 들어가서 이동할 때도 걱정 없고 너무 좋아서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락앤락 더블월 콜드컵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이중 구조 덕분에 보냉 효과가 대박이라 얼음을 넣고 외출해도 저녁까지 시원함이 그대로 유지됨. 칠백이십 밀리리터라는 넉넉한 용량은 여러 음료를 담기에도 충분하고 심플한 디자인 덕분에 어디서든 스타일리시하게 사용할 수 있어. 세척도 간편해서 매일 사용하기에도 전혀 불편함이 없음. 얼죽아이들에게 완전 강추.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